안녕하세요. 그대들 하루살이 하은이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만명 기념 Q&A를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하찮은 저를 10,000분이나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마음 먼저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질문이 진짜 진짜 많았거든요. 거의 300개 가까이 되는 질문들을 100개로 추려왔는데 거의 뭐 백문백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도 아직 학생이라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어려운 질문이나 고민이나 입시 상담처럼 신중한 답변이 필요한 질문은 이번 영상에서 제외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간식들을 먹으면서 진행해보려고 하는데 처음 먹어보는 거라 기대가 되는데 토핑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막 담았어요. 또 침대에서 먹는 거라 흘리면 안 되거든요. 우와. 우와, 냄새. 저 두바이 요아정에다가 이것저것 추가했거든요. 개맛있어 보이는데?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이것도 넣어서 먹을게요. 짠! 그러면 먹으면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가 어디인가요?
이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 어떻게 보면 제 신상이기도 하고 해서 아직까지는 학교 이름을 밝힐 생각이 없고요. 저는 부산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고 이 중에 고르자면 지자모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끔 유튜브 보고 제 학교가 어딘지 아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리만의 비밀인 거 아시죠?
몇 살인가요? 현역인가요?
일단 저는 05년생이고 25년 기준 21살이고요. 현역으로 왔습니다.
이름 본명 뜻이 뭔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신 분도 계셨는데 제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은혜가 맞고요. 할아버지가 지어주셨고 한글 이름입니다. 근데 저는 무교임. 저는 무교고요. 저는 저를 믿습니다.
MBTI가 뭔가요?
제가 이 질문을 보고 최근에 검사를 해봤거든요. ESFJ A가 나왔습니다. 근데 주변에서는 제가 T인 줄 아는 사람이 훨씬 많고요. 사실 여기 보면 F가 52%이기도 하고 또 S가 100%라 더 T처럼 주변 사람들이 느끼는 것 같아요.
성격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거는 제가 답하기 어려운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 멈춰서 보세요. 네, 친구들의 말로는 제가 이렇다고 합니다. 네, 테토녀도 아니고 테토남이라고 한 게 의문이 좀 드는 포인트네요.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겨울 cool tone bright로 진단받았습니다.
용돈은 어떻게 하시나요? 알바? 부모님?
저는 부모님께 용돈 받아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똥 몇 번 싸나요?
그때그때 다른데요. 두 번 쌀 때도 있습니다.
유튜브 이름이 왜 하루살이 하은이인가요?
이거는 친한 친구가 지어준 이름이고 번외로 하은이의 하루하루가 될 뻔도 했습니다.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어릴 때부터 유튜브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언젠가는 해야겠다 해가지고 고딩 때 맛보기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었고요. 간호학과 입학하면 채널 주제가 좀 명확해지니까 아, 대학생 때부터 제대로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그냥 해보고 싶어서 시작했다.
구독자 애칭 있나요?
사실 제가 멋대로 그대들이라고 부르고 있기는 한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공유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업로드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
정해진 주기는 없는데 영상 소스가 생기면 편집해서 올리고 편집해서 올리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공부랑 편집을 둘 다 챙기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업로드 주기가 좀 길어지는데 그래도 유튜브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밖에서 영상 찍는 거 안 부담스러우신가요?
좀 부끄러운데 잠깐이라 견딜만 합니다. 그치만 프로 유튜버가 되려면 감수해야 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Study with me 또 하실 건가요? 실시간 Study with me 생각 있으신가요?
네, Study with me 만들 생각 있습니다. 근데 실시간 Study with me는 제 집중력 이슈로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룩북 콘텐츠 할 생각 있나요?
사실 제가 룩북을 찍을 정도로 패션 센스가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서 아직까지는 어려운 것 같고요. 대신 패션아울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Get ready with me 하실 생각 있나요?
근데 get ready 하려면 얼굴 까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는 순간 날아갈 것 같아가지고 못하겠습니다.
지구는 왜 둥근가요?
저도 방금 처음 알았네요. 감사합니다.
대학교 인간관계는 어떻게 하나요?
기본적으로 친구라는 느낌보다는 지인 느낌으로 많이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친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지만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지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지구젤리.
공부 원동력이 무엇인가요? 그리고 공부가 안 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우선 제 공부 원동력은 유튜브랑 제 야망, 성취욕인 것 같습니다. 공부가 안 될 때는 잠깐 리프레시 해주고 다시 합니다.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징징거린다고 달라질 게 없거든요. 그리고 위기의식이 느껴지면 어떻게든 하게 됩니다. 항상 제가 위기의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갓생 동기 부여는 어떻게 하시나요?
사실 저는 갓생을 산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유튜브에는 공부하는 모습만 보여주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시험 기간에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는 욕심이랑 성취욕 때문인 것 같고요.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간호학과생한테 필요한 초능력 한 가지 생긴다면 어떤 초능력을 가지실 건가요?
한번 보면 전부 기억하는 초능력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니다. 근데 이러면 공부가 재미없을 것 같아요. 저는 돈 무한 복제 능력으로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 애니 있나요?
제가 드라마는 원래 진짜 잘 안 보는 편인데 최근에는 중증외상센터 재밌게 봤고요. 영화는 분노의 질주 시리즈 진짜 좋아합니다. 그리고 애니는 안 봅니다.
요즘 취미나 빠져있는 것이 뭔가요?
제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요즘 배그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강하고는 게임하기가 힘드니까 지금 몰아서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이쁘고 귀여우신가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던져서 받아먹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
저는 라면 진짜 좋아합니다. 저는 특히 너구리랑 불닭볶음면을 진짜 좋아하는데 7일 7라면 싹 가능입니다.
인생 책이 뭔가요?
아직 인생 책이다 라고 할 만한 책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 생기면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좋아하는 색이 뭔가요?
딱히 있는 건 아닌데 주황색, 보라색, 갈색 이런 건 안 좋아합니다.
하은님 추구미가 뭔가요?
일단 제 추구미는 웃긴 사람인데요. 자막도 웃기게 달고 싶어가지고 편집할 때마다 고민 진짜 오지게 합니다.
사막에서 뜨거운 열라면 먹기 대 북극에서 얼음물 마시기.
저는 사막에서 열라면 먹기 하겠습니다. 제가 열라면을 좋아하기도 하고 추위를 진짜 많이 타가지고.
스펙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저는 키 168에 몸무게는 지금 좀 빠져가지고 48, 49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식단이나 몸매 관리 따로 하는 거 있나요?
둘 다 없습니다. 귀찮으면 하루 3끼 라면 먹을 때도 있고요. 이렇게 물어봐 주신 분도 계셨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말랐어가지고 체질인 것 같습니다. 지금 따로 하고 있는 건 헬스인데 마른 게 콤플렉스였어서 좀 건강하게 증량하려고 하는 겁니다.
옷 왜 이렇게 잘 입으시나요?
재능입니다. 장난이고요. 죄송합니다. 저는 잘 입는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로 옷 어디서 구매하시나요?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나요?
저는 거의 에이블리에서 많이 구매하는 것 같아요. 가끔 지그재그나 무신사 사용하고요. 그리고 좋아하는 브랜드는 딱히 없는데 굳이 뽑자면 베이프인 것 같습니다. 베이프 최고.
좋아하는 패션 스타일이 있으신가요?
저는 좋아하는 특정 패션 스타일을 입기보다는 그냥 꾸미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 힙하게 입을 때도 있고 애견녀 코스프레 할 때도 있습니다.
반지정보 알려주세요.
설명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최애 향수 있나요?
제가 향수를 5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거 이름도 어렵거든요. 샤넬 샹스 오 땅드르 오드 퍼퓸이라는 제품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하은님 피부 관리템 궁금해요.
나중에 브이로그에 스킨케어하는 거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프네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손톱 뜯는 버릇을 좀 고치려고 시작하게 되었고요. 또 제가 꾸미는 걸 좋아하기도 해서 겸사겸사 했던 것 같아요.
간호학과에서 네일 괜찮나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병원 실습을 나가는 3학년 전까지는 좀 자유로운 편입니다. 대신 교내 실습할 때 이렇게 네일 때문에 장갑에 구멍이 뚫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 감점되어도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하기 때문에 그런 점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물론 감점당한 적 없습니다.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네, 공부랑 연애하고 있습니다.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저는 자기관리 잘하고 성숙하고 배울 점 많고 불완전한 저를 다듬어줄 수 있는 사람이 제 이상형입니다.
180 존잘 재벌 but 성격 개차반 170 평범남 성격 최고.
저는 키 170에 성격 좋은 사람 하겠습니다. 저는 성격 그지 같은 사람 진짜 싫어합니다.
연애 관련 썰 풀어주세요.
제 연애 썰은 노잼이라 풀어드릴 수가 없고요. 좀 쪽팔렸던 번따 썰이 있는데요. <laughs> 지하철 안에서 어떤 남성분이 저한테 다가오시더니 메모장에, 이렇게 휴대폰 메모장에
정말 제 스타일이라 그런데 연락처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적어서 저한테 딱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제가 바로 아, 죄송합니다 하고 거절했거든요. 그랬더니 앞에 앉은 사람들이 진짜 완전 흥미진진하게 쳐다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개쪽팔렸습니다. 진짜 쪽팔렸어요.
인스타 소통 많이 해주세요.
저도 많이 하고 싶은데 뭘 해야 그대들이 좋아할지 모르겠습니다. 추천해주세요.
실습 사진 많이 올려주세요.
냉, 인스타 스토리에 많이 올려보겠습니다. 맞다, 제 인스타 이거니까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인스타 DM으로 입시 질문이나 궁금한 거 물어보면 답변해주시나요?
네, 해드립니다. 이미 저한테 물어보신 구독자분들도 많으셨어요. 근데 저도 잘 아는 건 아니어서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인스타 DM 답장을 진짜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DM 해주셔도 돼요. 저는 언제든지 답을 해드리는 사람입니다.
내신 등급이 어떻게 되셨나요?
제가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가지고 3.3이었습니다.
고등학생 때도 공부 잘하셨나요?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 성적을 보면 공부를 그렇게 잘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저는 학원 없이 쭉 혼자 공부했었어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문제집 풀고 인강 듣고 했습니다.
학창시절 어떤 학생이었나요?
이것도 제가 말하면 신뢰가 좀 없을 것 같아서 생기부에 있는 행동 특성을 GPT한테 요약해달라고 했는데요. 네, 이렇다고 합니다.
간호학과 수시로 갔나요? 정시로 갔나요?
저는 수시로 왔고 지금 다니는 학교는 종합 전형으로 면접 보고 들어왔습니다.
수능은 최저 공부만 했습니다.
수시 6장 다 간호로 쓰셨나요?
네, 저는 6간호로 썼습니다. 근데 2교과 4학종 썼던 것 같아요.
의대나 다른 메디컬 생각은 없으셨나요?
네, 진짜 없었습니다. 일단 성적도 성적인데 제가 간호학과 말고 다른 쪽에는 진짜 관심이 하나도 없었어가지고 그냥 저는 간호학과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고등학교 입시 때 가장 힘들었던 것이 있나요?
크게 없는 것 같긴 한데 굳이 고르자면 면접 준비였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 때 선택 과목 뭐 하셨나요?
저는 2학년 때는 화생지 했고요. 3학년 때는 생투랑 지투 했습니다.
간호학과 가려면 생기부 어떻게 채워야 하나요?
저는 무조건 간호나 의료 관련된 걸로 채웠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뭘로 채웠는지 일부만 여기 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최대한 엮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지구과학이면 지구 환경 변화와 호흡기 질환의 관계, 그리고 여기서 간호사의 역할, 이런 것처럼 최대한 엮고 엮었습니다.
수능 끝나고 입학 전까지 어떻게 지내셨나요?
고3 2학기 때부터 하던 알바가 있어가지고 기숙사 들어가기 전까지 알바 쭉 하고 남은 시간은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서 폰만 봤던 것 같습니다.
간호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그리고 후회한 적은 없으신가요?
선택한 이유라고 하면 간호사가 정말 되고 싶어서 선택했다고 할 수가 있겠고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이 너무 재밌고 저랑 잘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너무 매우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힘들다는 소리가 많은데 간호학과 추천하시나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니 솔직히 간호학과만 힘든 거 아니잖아요. 그쵸? 맞죠? 솔직히 어느 학과를 가든 어느 일을 하든 안 힘든 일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대신 자기가 배우는 것, 해야 하는 것에 흥미를 느끼고 만족감을 느끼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도 시험 기간 되면 공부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한 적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는데 그만큼 또 너무 재밌어요. 간호사가 정말 하고 싶은 친구들이라면 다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서 하는 말보다 자신의 의지와 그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호학과 장단점.
둘 다 딱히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간호학과 공부 재미있으신가요?
네, 저는 개꿀잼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힘든 적 있나요?
아, 네. 1교시 수업 가는 거 진짜 개 힘듭니다. 존나 힘들어요.
비위 강한가요?
저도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약한 것 같진 않습니다.
학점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강의 듣고 매일 복습하시나요?
일단 저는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 안 합니다. 기껏해야 정리본 좀 만들어두는 정도? 시험 기간에만 본격적으로 공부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점 관리 방법은 뭐 없는 게 열심히 그리고 꼼꼼히 공부하는 게 제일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수업 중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일단 안 믿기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수업을 잘 안 듣습니다. 매일 패드로 딴짓 하는데, 근데 진짜임. 제 친구들한테 물어보시면 바로 인정할 겁니다.
여튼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있을 수가 없고요. 아, 근데 공부하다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은 GPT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전 GPT랑 오붓하게 데이트 많이 해요.
공부법, 암기법 알려주세요.
이거를 진짜 진짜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데 별거 없어서 말씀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진짜 구라 안 치고 계속 무한 해독 조져주면 되고요. 암기법도 님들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냥 앞글자 따서 외우거나 별 이상한 말 다 갖다 붙이거나 비슷한 발음이 나는 단어로 외운다거나 합니다. 진짜 이게 전부예요. 특별한 게 없어서 말씀드리기가 민망한 정도네요.
시험 공부 언제부터 시작하시나요?
저는 3, 4주 정도 남았을 때부터 시동 거는 것 같습니다.
과목별 공부 방법이랑 공부 시간 분배 방법이 궁금해요.
없습니다. 과목별로 분배할 시간이 없고요. 닥치는 대로 해야 합니다. 공부 방법도 그냥 다 암기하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것도 2학년이 되고 나서는 따로 재보진 않았는데 평일 기준으로 따지면 3, 4시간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시험 기간에 보통 몇 시간 정도 주무시나요?
저는 보통 5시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밤 늦게까지 공부한다고 늦게 자는 건 아니고요. 영상 편집을 해야 돼서 늦게 잡니다.
수업 시간에 안 조는 법이 있나요?
일단 저는 언제 조냐면 점심에 라면 2개 먹고 혈당 스파이크 올라서 존 기억밖에 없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밥 양을 좀 줄이면 될 것 같은데 만약 잠이 부족해서 피곤하신 거라면 수면 시간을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일 어렵고 힘들었던 과목과 재미있었던 과목은?
단순히 난이도로만 따지자면 지금까지 배웠던 것 중에는 병리학이 제일 어려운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제일 힘들었던 과목은 생리학이었거든요. 한 번 강의할 때마다 PPT 60장씩 나가시는데 이거를 다 통암기 했었어야 해서 제 머리에 한계를 느꼈던 과목이 아니었나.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또 재미있는 과목은 병리학입니다. 이해했을 때 오는 도파민이 진짜 오지게 달달하더라고요. 최고.
학년 중에 10등 안쪽에 들기 많이 힘든가요?
사실 저는 답하기가 조금 어려운 질문인데 제가 2학년 1학기까지 평균 낸 석차가 한 자리 수거든요. 근데 그래도 쉽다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 시험 기간 생각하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경쟁이 느껴지거나 성적에 대한 걱정 어떻게 해소하시나요?
저는 아, 모르겠다, 될 대로 되겠지 마인드 장착하고 삽니다. 경쟁하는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최대한 적게 틀리면 된다고 생각하고 만약 성적이 낮게 나오면 그건 제가 열심히 안 했다는 증거가 되니까 걱정하는데 시간 쓰기보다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학점이 2점대예요. 어떡하죠? 유유.
따끔하게 말하겠습니다. 어떡하긴 뭘 어떡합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야죠. 공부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본인도 심각성을 알고 계신다면 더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학기 중에 알바하시나요? 알바하면서 성적 유지 가능한가요?
저는 학기 중에는 알바 안 합니다. 근데 주변에 보면은 알바하면서도 성적 잘 챙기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연애하면서 간호학과 공부 가능한가요?
이것도 할 사람은 다 하고 아닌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간호학과 성비가 어떻게 되나요?
근데 이건 학교를 떠나서 학년마다 다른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2학년인데 여기는 남자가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1학년은 남자가 진짜 많습니다. 근데 아마 거의 모든 간호학과는 남자가 적은 편이긴 할 거예요.
간호학과는 시간표가 거의 다 정해져 있나요?
네, 전공은 다 짜줍니다. 짜준 전공에다가 교양 추가로 신청해가지고 들으면 됩니다.
간호학과 가면 고등학교 4학년 같나요?
아니요, 저는 이렇게 느껴본 적은 없고요. 그냥 대학생 같습니다.
만학도 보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기숙사, 자취, 통학 중에 기숙사를 선택하신 이유?
일단 생각보다 자차 없이는 부산, 울산 통학이 빡세고요. 저는 1교시를 해낼 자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취는 너무 귀찮을 것 같고 외로워서 제가 정신병에 걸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기숙사가 체질인가 봐요. 진짜 너무 잘 맞아가지고 기숙사에 쭉 살 것 같습니다.
액세서리 착용하는 거 교수님들이 뭐라고 안 하시나요?
실습 나갈 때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은 딱히 뭐라고 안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교수님들이 저희를 자세히 보지 않으세요.
고등학생 때 문과였던 사람들 있나요?
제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종종 보이긴 합니다.
간호학과에서 생명 내용 나오나요?
네, 나오긴 나오는데 막 그렇게 디테일하게 나오진 않고요. 세포막이나 나트륨 칼륨 펌프 이런 거? 요 정도만 나옵니다.
영어 못하는데 간호학과 괜찮을까요?
솔직히 간호학과에서 배우는 영어는 의학용어 외울 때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차피 다른 애들도 의학용어 다 처음 보는 거라 괜찮습니다. 영어 못해도 괜찮아요. 저도 영어 못함.
내신 성적이 높지 않아도 간호학과 갈 수 있을까요?
네, 갈 수 있습니다. 간호학과는 그 학교 내신 스펙트럼이라 해야 하나요? 요게 좀 넓어가지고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교직 이수할 생각 있으신가요?
전혀 없습니다.
실습 다양한 곳으로 다니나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다양한 곳으로 보내는 것 같습니다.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생각 있으신가요?
전혀 없습니다. 단 1도 없고요. 이거는 제 담당 교수님께서도 상담할 때마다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그래도 관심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간호학과 예습 뭐 하면 좋을까요?
굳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호학과는 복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굳이 예습해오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간호학과 1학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열심히 할 때는 열심히 하되 놀 수 있을 때 많이 놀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호학과 1학년 때 해놓으면 좋은 것이 있나요?
봉사시간 많이 채워놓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1학년 때 30시간 정도 채워놨었거든요. 근데 2학년 올라오니까 시간표도 그렇고 생각보다 시간이 잘 안 나가지고 비교적 널널한 1학년 때 채워놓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1학년 방학 때는 뭐하고 지내셨나요?
저는 카페 알바랑 축제 알바 같은 거 했었고 컬말 필기 공부랑 헬스 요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병원이 목표이신가요?
네, 저는 대학병원이 목표입니다.
졸업 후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대학병원 간호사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꿈이나 목표가 뭔가요? 유튜버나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일단 유튜버로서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하고 싶고 공부 브이로그 말고도 다른 컨텐츠도 들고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해오던 대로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지내고 싶고요. 간호학과 학생으로서는 공부가 힘들지만 너무 재밌다 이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속 공부하고 싶고요. 4점대로 졸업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가고 싶은 병원이 있나요? Wanted 병원 top3도 알려주세요.
일단 wanted 병원까지는 없고요. 그냥 지금 떠오르는 건 양산 부산대 병원이랑 부산대 병원 이렇게 두 개 정도인 것 같습니다.
졸업하고 가고 싶은 부서와 그 이유.
일단 저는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게 목표인데요. 외상센터나 응급실 아니면 흉부외과 이렇게 세 개 정도 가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이 외상센터는 고등학생 때부터 가고 싶었고요. 또 응급실은 환경 특성상 제 성향이랑 좀 잘 맞을 것 같아서 즐기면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고, 흉부외과 같은 경우는 심장 관련 내용을 배우면서 어려웠지만 되게 흥미가 가더라고요. 너무 재밌고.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은 것 같아요.
해외 간호사 할 생각 있으신가요?
전혀 없습니다. 일단 해외 나가면 올리브영도 없고 다이소도 없고 마라탕도 비싼 돈 주고 사 먹어야 돼가지고 안 갈 겁니다. 애초에 못 가요.
간호사 태움 두렵지 않으신가요?
그런 일이 저한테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지만 일어나면 저도 좀 힘들긴 하겠죠? 근데 만약 제가 태움을 당한다면 바로 비상계단에서 질질 짜면서 유튜브 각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준비한 거의 백문백답 Q&A 영상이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제 질문 정리를 하면서 질문 수랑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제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구나 싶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건 다 그대들 덕분임. 진짜 너무 감사하고 만명 Q&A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